일단 신기해하고요. 그 다음은 이제 단점 지적. <laughs> 제가 만든 컴히어라는 그 프로젝트는 여러 앱, 그러니까 개개인마다 쓰는 그 지도 어플이 다 다른데 그거를 이제 각각의 앱에 맞춰서 쓸 수 있게 한꺼번에 모아주는 앱을 생각을 했고요. 그거를 구현을 좀 했습니다. 부장님 때문에 한 건데 그거 얘기해도 되나요?
아, 뭐 그거는 자를까요?
<laughs> 아, 아니요.
어떻게?
아, 얘기해도 됩니다. 항상 저희 부장님이 공유를 하실 때 잘 못 하시는 걸 보고 이런 서비스가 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거를 제가 직접 스파르타코딩클럽 통해서 만들게 됐습니다. 일단 저희 부장님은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어, 저희 직원분들 되게 좋아하고 쓰고 계시고 제가 최근에 친구들 만나면 많이 쓰라고 얘기 많이 하고 있어요. 내가 만든 걸 사람들이 쓴다라는 게 기분이 되게 좋고 더 욕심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지금 컴히어를 만들게 된 것 자체가 영업사원들은 위치 공유를 많이 하기 때문에 거기서 약간 목마름을 좀 해결할 수 있는 그거를 프로젝트로 선정을 한 거고, 누구나 살면서 이렇게 불편하거나 이런 서비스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거를 직접 만드는 과정에 코딩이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